아, 존나 하기 싫다, 진짜.
나이스.
아니, 오늘 다섯 판 했는데 네 판이 가드야, 이 쓰레기 같은 게임.
좋았다.
죽여버리고 싶네.
가드는 너무나도 재미없어요.
씨발. 내 얘긴가?
와, 너무 빨리 찾았나? 다섯 개째. 무섭다.
자, 아, 왜, 왜 따라와?
무서워. 다섯.
아, 나 둘이었구나. 뭐 있음?
댕댕이가 낚시한대.
댕댕!
아, 오케이. 어, 쉣!
과학을.
뭐야, 못 쏜다. 못 쏘겠는데?
체포에 뭐 있는 것 같아요.
잠깐, 야, 딩딩, 딩딩, 도
딩딩이, 어, 딩딩이 구력.
댕댕 맞아, 맞췄어, 방금.
좋다, 좋다, 좋다! 나 봤어!
나도 봤어, 나도 봤어.
도망가!
힘들다. 아, 아.
도망가라.
정말 다 썼으니까 유나만 가면 돼요.
댕댕이 피 존나 많이 빠졌는데?
아.
할배방이네?
어, 내려가, 내려가다, 내려가.
뭐야? 방금 뭐였어? 못 봤는데? 어, 총알 없다. 조졌나? 체크포인트 맡겨가지고 가드랑 논남 닦기 하면서 카드? <laughs> 야이씨. 야이. 어? 올라가서 자, 총알 좀 먹읍시다. 아, 프레임 진짜 제발 자비 좀. 아, 씨. 아, 청카잖아. 청카라고. 아, 케빈이 진다 했더니 저 케빈이 짓네. 아, 뭐지? 뭔 소리지? 아, 깜짝아. 나, 아, 개쫄았네. 아. <laughs>
여기, 오, 찾았다, 보지. 부턴 있으니까 가지 마요.
구육방이야.
아야, 카드만 먹고 빠질 거야. 고르기. 언제 와서 고르기? 뭐야, 죄송해, 카드 먹었나?
네, 교수님. 카드 좀 가져갈게요.
당신은 내 주변으로 뭐 갔지 않아요, 재수? 재수 갔는데?
어.
재수, 재수 컷으로 인정합시다.
아니, 애초에 당신이 내
이
쟤, 여기 가려는 거 아니잖아, 우리.
사구, 사구 댕댕 칠구. 오, 건너왔어.
저 죄수 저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죄수. 야, 죄수!
일단 체포로 가자.
일로 안 와?
체포 찾았어요.
빨리 와, 죄수! 자, 저 왜 이래, 저?
살벌하네.
누구예요?
자, 어, 오케이. 자, 일단은 학자가 있고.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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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뭔데, 뭔데, 뭔데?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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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하나도 없고.
빨리 가.
어, 그래, 그래, 그래.
하위, 하위, 얼굴 볼 거 같니? 하위, 하위, 하위. 개꿀 맛인데 이건? 아싸, 개꿀. 총알 생겼다. <laughs> 오, 씨, 조심했다.
판 없냐? 판 없냐? 판 없냐?
하, 씨, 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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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야, 야, 댕댕이 피 천이야?
야, 뒤에 과학자.
피 존나 많이 깠구나.
뒤에 과학자 뒤에 과학자 뒤에 과학자 뒤에.
<laughs> 자, 할배. 원래 팔백오십이니까 피 그대로고.
와.
뭐해 뭐해.
잠깐, 근데 벌써 핵? 개빠른데?
과학자 뒤에 과학자 뒤에 과학자 뒤에 과학자.
자, 여기는 지금 난리 났고, 어, 올라가면서 블카가 가져왔나봐?
잠시만, 나 카오스 언제 씀?
지금 가드랑 죄수랑 둘이 같이 가고 있고, 좋아. 자, 우리 D.
이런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말고 최적화나 해주면 좋겠는데 참.
그거는 존나 공감되네. 자, 할배 정신 나갔어요. 정줄 났습니다. 존버인가? 아니, 잠수? 아닌 걸로. <clears throat> 지금 예, 저위험군에 있는 애들 다 지금 좆됐다는 걸 자각했습니다.
어, 헬, 헬, 헬기. 아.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헬 안 끄면 돼, 쟤네들?
쟤네 왜 핵을 안 꺼?
왜 안 꺼? 헬 안 끄면 돼?
그치, 이게 끄는 게 맞지.
아, 껐네, 껐네.
아, 안 끄면은 그거야말로 문제가 되지.
이거 핵방, 핵방 대기해봐요. 핵 올게요.
에서 이거 지키면은 삼십 초 정도
어, 재수다.
아, 나 성인색 가는 가야지.
남았을 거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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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한 명 핵방 대기하세요.
상사야. 쏘지 마, 쏘지 마.
존나 쏘고 싶게 생기긴 했.
상사로 올 수도 있어.
나 절로 가야지.
죽을 수도 있는데 이거.
아, 머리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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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 <laughs>
야야, 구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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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육이 구육이.
갑시다, 죄수.
구르기 계속 나 쫓아옴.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지상 올라왔으면 구리가 안 올라올 거야.
아니, 분명히 내 앞에 가드 한 명 있었는데 사라짐.
<laughs> 어우 쉣!
됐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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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장난치는 거야 빨리 와.
깜짝이야.
<laughs>
어, 아니, 장난이 아닌데?
아, 어 맞았어?
피 이십인데? 피 이십인데?
<laughs> 이런.
와, 이러다가 한 발 쏴서 죽으면 개꿀잼인데?
어, 한번 싸워도 돼요?
어? 아, 왜 그러세요? 저 그냥 가고 있잖아요.
혹시 피통 얼마 있어요? 나 한 대만 쏴보게. <laughs>
노노노노노노노.
아... 아니 이런? 자이씨.
어허.
이 아저씨 이거 이거 죽였어야 되나?
아니, no no.
<laughs>
근데 아까 분명히 가드 탱파밍하고 있던데?
뭐지?
뭐야?
그, 글쎄?
왜 돼?
머리 머리 숙여.
다시 올라갈까요?
방금 방금 도망가는 사람 하나 있었는데.
어? 내가 안 올림. 저놈이 올림.
와, 방금 도망가는 사람 하나 있었는데 눈앞에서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거 보고 얼마나 낙심했을까.
어, 저. 맞아. 왜 눌렀어요?
와, 나쁘다.
안 눌렀어요, 진짜.
그거 암? 나 눈 깔고 있었음.
그 나도 눈 깔고 있었는데. 야,
제대로 말해.
난 몰라.
나 레이저 포인트에서 못해.
사실 무서워서 가둔 거임.
거봐.
칠구방 발전기 꺼달라는데 칠구방이 안 보인다고?
갔다 옴. 이득
아까
아, 눈앞에서 다 돌아.
때문에 말했다.
야, 칠구 제일 먼저 죽기 진짜 쉽지 않은데.
구삼구랑 공구육 있음.
내 유품, 내 유품.
아, 내가 챙겼어. 같이 가자.
예.
백 유품 여기 있어. 본인이 챙겨.
잠깐만.
어, 어라?
누를 준비하고 온. 말해요.
이거 가도 되겠다. 가도 된다. 머리, 머리 숙여?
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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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지마. 다 와, 다 와.
가가가가.
어, 갑자기 핵?
어, 쉣.
B, 바로 B로 가야 돼. 바로 A로 가야 돼. 바로 B로.
나 저기로 전부 타야지.
이거, 이거 내려갔다, 이거 내려갔다, 이거 내려갔다.
할배가 저기서 에, 터졌다는 걸 알면, 그치, 올라와야지. 야, 투경을 끼고 올 걸 그랬나.
에베로 할배, 에베로 할배. 아, 불겼다, 불겼다. 눈 깔고 다녀. 사고도 내려왔어.
이건 어쩔 수 없다.
잠깐, 개 쏘는데?
야!
지금 좀비 하나, 칠, 구 다 올라왔는데 이거? 자, 백육, 구십육. 아, 구십육 쉴드 없다. 이거 같이 까면 되는데.
이거
쉴드 아까 존나 잘 까놨네.
다 올라왔는데.
뭐야, 언제 올라왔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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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버리고 다 올라왔네?
빨리 깔아, 빨리 깔아, 빨리 깔아, 얘들아.
아, 어떻게 이렇게
카오스 왔다.
와, 이거 게임 끝났네 이러면?
에스티디 그냥 쏠까?
아.
오케이, 카오스 죽여.
<laughs> 할배갈기기. <laughs> 와, 존나 안 죽는다. 아, 당했다 이런 씨. <laughs> 야, 가단 어딨냐 그래서.
뒤에 가슴 같은 거 뭐하는 쟤네.
<laughs> 개판이다.
아, 저기 가드를 잡으라고 이 빡대가리들아.
야, 가드 안 잡아. 일부러 안 잡아. 저 일부러 안 잡는다.
아니, 뭐하냐고.
권총 쓰고 있어.
가드 한 오, 육 킬을 한 듯?
사고 뒤졌나? 사고 뒤졌다 진짜로. <laughs>
솔직히
와, 이거 디클승으로 만들려고 다 죽이는 거 봐.
카오스가 더 좋긴 함. 카오스 이동수단이 더 좋긴 함.
좀비는 존버.
여섯 명이 타는 그런 헬기에 이십삼 명씩 넣어주고.
개판이네 진짜.
댕댕이가 봐버렸다. 아, 댕댕이가 봐버렸어.
아, 아, 아!
살려!
아, 도망간다.
야, 이쪽 봐.
카오스 안 쏘잖아. 그걸 죽여버리네.
카오스 뭐해?
이거 게임 어떻게 돌아가냐 이거?
이거 가드.
오, 오, 잘 쏜다, 잘 쏜다. 오, 가드가 잡나, 잡나?
잘하면 할 수도 있겠네.
이거
문제는 구육이야. 피통이 좀 아직 많아.
가능하지 않을까?
샷건 좀 많이 아프거든요.
자, 지금 빨리 까야 되거든요. 쉴드 사입니다. 어? 어?
카오스.
아니 가드 에임이 왜 이래?
아, 이거 몰라.
저기
가드 저쪽에 좀비 있는 걸 모르네.
저기 뒤에 좀비 있는데.
자, 장전 중.
점점 좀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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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이거 잡혔. 역으로? 자.
문은 닫고 가야
야, 카오스, 카오스. 아니. 야, 이거 미친 거 같은데.
그냥 죽이려고.
이게 게임이냐 이게. 아
들켰다.
불쌍한 가드.
아.
샤샷. 이야, 어마어마한데.
세상에.
또 D?